자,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점프맵을 웬만큼 완성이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데, 자, 근데 이게 많은 분들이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일단 짧게 어떻게 만드는지 대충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밖으로 나오시는 방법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여기 와가지고, 자, 여기서 블럭을 일단은 이 벽에다가 딱 붙인 다음에 이렇게 쭉 만들면 이렇게 쭉 만드실 수 있어요. 계속 끝까지, 그 하늘 끝까지 막 달려서 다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자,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다 쭉 붙여놓은 상태에서 만약에 해적에서 이거를 해서 엿다가 한다. 그럼 여기다가 하나 놓고, 그리고 또 여기다가 하나 놓고, 이렇게 하면은 일단 딱 코스가 여기처럼 만들어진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블럭만 없애주시면 돼요. 자, 블럭만 없애주시면 그 블럭 위에 이렇게 떠있던 거 그대로 이렇게 이 아이템이 남거든요, 이게. 그럼 이게 점프맵이 된 거죠, 이거. 아이고, 아이고, 날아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날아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점프맵 만들면 되고요. 자, 오늘 제가, 자, 정글에그라는 거를 민님이 주셔가지고, 자, 정글에그를 한번 키워볼 거예요. 정글에그야, 떨어진다! 자, 과연 정글에그에서 뭐가 나올지. 일단은 오늘 이 정글에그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 한정판이었잖아요. 이거 구하기도 힘들고. 그 정글에그에서 나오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게, 어, 뭐지? 앵무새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자, 오늘 일단 정글에그를 까보기 전에 오늘의 운을 점치기 위해, 자, 여기에서 상자를 한번 까보고, 어, 좋은 게 나오면은 바로 정글에그 까버리는 걸로. 자, 정글에그만 까기 심심하니까 왕실에그도 한번 까볼게요. 운이 좋으면. 자, 일단은, 오, 이번에 호버보드인데, 저, 좋아. 이거 까보고, 자, 좋은 거 나오면 호버보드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호버보드?
Nope.
어? 아, 쥐. 자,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쥐. 쥐 버리고, 자, 상자 또 까고. 저, 과연 호버보드인가? 과연?
Nope.
아, 신문지. 자, 그래. 아, 신문지도 읽고 막 그래야죠. 아, 어떻게 맨날 핸드폰만 만집니까? 신문지도 읽고. 예, 그래야죠. 그죠? 자, 이제는 호버보드 나올 거니까. 자, 뾰로롱.
Nope.
자, 유모차 나왔고, 하나만 더 까볼까? 오늘 운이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은데. 자, 하나만 더 까보고. 자, 어?
Nope.
오, 아, 이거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어, 뚫어뻥 친구 나와주셨고. 자, 오늘 일단은 운을 좀 점쳐봐야 되니까 왕실에그를 일단 한번 까볼게요. 자, 왕실에그를 어디서 까면 좋을까? 자, 자, 어디서 깔까? 아, 산타할아버지 옆에서 깔까? 저 산타할아버지 옆에서. 저 지금 부하.
지금 부화해요. 자, 해볼게요. 자, 갑니다. 자, 왕실에그 과연 유니콘인가? 오, 유니콘? 설마?
Nope.
아, 사막여우가 나와주셨고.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하나 더. 지금 부화. 아, 아, 여기 자리가 안 좋은데? 자, 여기 뛰어가면서 무심한 척, 뒤를 돌아보지 않는 척 사막여우.
Nope.
아, 뭐야? 사막여우. 뭐야, 여기는 일단 사막여우 존. 여기서 뽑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 괜히 뽑았네, 여기서. 오, 정글에그 어디서 뽑지? 오, 아, 저기, 아, 마미 전에 거북이 두 마리 나왔던데, 거기 가서 한번 뭐가 나올지. 어, 앵무새 막 나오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앵무새 나올 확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는데, 이게 지금 파는 게 아니라, 자, 한번 가가지고, 자, 일단, 어, 신문을 보면서, 자, 신문을 보면서 들어가서, 어, 마미가 그때 이분 앞에서 깠는데 잘 나왔는데, 어, 여기가 운이 좋아가지고 여기서 뽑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퀘스트가 풀파티가라고 떠가지고, 자, 정글 에그랑 물에서 놀면서 앵무새가 나오나 안 나오나 한번 풀파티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여기서 못 가겠네요. 안녕. 어, 팔뚝 엄청 두꺼운 거 봐. 자, 풀파티 도착. 자, 정글 에그가 이런 수영장도 와보고, 넌 내, 내 덕분에 아주, 어, 호강을 하는 거지. 자, 일로 와봐. 야, 정글에그야, 너 좋은 거 꼭 나와줘야 돼. 내가 놀아줄 테니까, 알았지? 자, 여기 올라가. 어, 야, 야, 뭐야. 아, 같이 못 올라가는구나. 자, 올라가고. 자, 에그야, 올라올 수 있니? 에그야. 어, 못 올라오는구나. 자, 나만 놀아야죠. <laughs> 히히. 오이, 오, 오, 빨라, 빨라. 자, 공 위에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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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커스, 서커스, 서커스. 야, 야, 뭐야. 야, 어딨어? 어, 아, 여기 있구나. 오, 물속엔 또 들어올 줄 아는데. 야, 여기 올라와, 올라오라고. 자, 이제 나올 때 됐으니까 장난 그만 치고. 자, 여기서, 자, 과연, 과연 진짜 앵무새 나오는 건가? 자, 전설만 나와라. 아, 오늘 왕실에그랑 이런 데는 운이 안 좋았는데 과연 정글에그는 운이 좋을지? 자, 과연, 과연. 자, 뭐야, 이건? 아이, 뭐야. 에이. 아, 일단 민님 죄송합니다. 자, 제가 좋은 거 뽑아드린다 그랬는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불곰이 나왔는데, 어, 불곰 근데 귀여운데. 야, 불곰 뭐야? 이거 나무, 나무 위에 있으니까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불곰 서 있는 것 같지도 않네? 저, 아이, 그래도 뭐, 에이, 불곰 정도면 뭐, 에이, 귀엽지 뭐. 이거 배 봐봐, 아주, 어, 돼지처럼 아주 배가 볼록하게 튀어나와가지고, 아, 그래도 귀엽게 생, 어, 뭐야? 오, 내 목덜미를 잡고 있단 말이지? 좀 무서운데. 자, 야, 불곰 뽑은 기념으로 여기서 미끄럼틀 한번 타고, 자, 민님한테 불곰 뽑았다고 나눠 다시 드리러 가야겠구만. 자, 자, 어, 준비되셨나요? 자, 갑니다, 불곰님. 자, 불곰님, 갈게요.